내일 먹는 게 제일 맛있대.
왜?
몰라?
숙성, <laughs> 숙성이 있어 그것도?
속성? One thousand days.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비둘기스. 우와. 열기구다. 여의도다. 응, 자몽 주스 좋아.
오렌지 사과 자몽.
자몽. 점점 줄어들잖아.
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때 이렇게 먹었더니 맛있었지.
풀만해서.
아, 내가 풀만이랑 헷갈리는 거야 지금? 그 왜 우리
편지는 언제 샀어요? 짱구 편지로?
쌩얼 이슈인데?
응?
네.
음. 잘라줘.
어? 나초 봐봐. 쩔지. 치즈 소스.
먹어봐. 근데 짱아랑 짱구는 커플이 아니잖아.
너 티야?
아니, 그림이 뭐 보고 그린 거야?
응, 예쁘다.
이상한데? 한복 입은 거야?
어, 여기 되게 짱짱해서 좋아. 그치?
오, 진짜 청와대 뷰네? 세신 끝.
아니 근데 진짜 해피 천데이 하고 이거 왜 물기가 생겼어? 잉?
리본 풀러.
오.
와우. 쩔지.
어, 잠깐만. 이렇게 열리네.
음, 그 안 되게 열어야 돼. 예.
약간 되었다.
그럴 줄 알았어.
이 색깔도 정할 수 있었어?
아니? <laughs> 그렇게 먹는 사람 어딨노?
초코네.
아, 진짜? 이렇게 북 떠서 없애줘야지. 뭐야?
근데 크림이 너무 느끼하다.
뭐야, 안에 크림이야, 그냥?
응.
응, 응.
그치? 응.
아니,
안에 크림도 완전
안에는 무슨 크림이야?
안에도 약간 씹히지? 연어 먹자, 연어.
네.
홍합 샐러드 드실 거예요?
어, 네, 저는 먹어볼게요.
오, 오리온자도 있어. 근데 난 맛있지 않았나, 오빠?
난
응. 삼겹살구이, 민어구이, 꿔바로우.
조금만 고민.
응.
나도 이거.
클래식 레드.
아니, 아니.
뭐 와인 안주. 과일. 짠. 근데 이게 내 거야?
쌈다리. 어, 먹어보고.
음.
응? 이거 맛있는데?
음.
<laughs>
음. 맛있는데 오빠 좋아하겠다.
거든? 여름 보양식. 아무 데서 못 먹어. 적극이면, 응?
응, 가지 같지?
응. 현지 연어가 빠질 수 없지. 음.
음.
음, 음. 겉, 그, 겉에 껍질 조심해. 이렇게 근데 이렇게 먹어야 돼. 자기야, 너 처음 먹어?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제발. 이렇게 잡아.
음.
이렇게 보라고. 응. 봐봐. 응, 응, 그렇지. 응? 머스타드만. 쌈다리. 응?
음.
달고 맛있다.
아, 입천장 아파.
음. 근데 커피 맛이 더 나야 돼. 커피 맛이 안 나네, 잘.
좀 찐이 아니잖아.
어. 아유, 씨, 너 치냐? 너 지어받고 싶네.
맛있다.
치즈.
음.
아, 그래? 이건 무슨 빵이야? 음. 음.
식초맛 나지?
음, 조금. 구백오십육 호요.
육호.
천구백오십육 호. 네. <laughs> 얼굴이 왜 빨간 거지?
얼굴이 홍당무, 홍당무.
덕수궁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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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무료 입장인데?
어?
그러네, 안, 안 찍네.
이건 뭐냐고요?
끝이야, 무료 입장이잖아.
원래 무료였나요? 아, 추석 연휴라서요? 예. 국립현대미술관 오신 느낌이 어떠세요?
그레이트.
그레이트.
사전 예약해야지 들어간다.
아, 나 이십이 층까지 있었지. 그럼 우리 저기 불 켜진 데 중에 하나겠네. 어.
뭐야? 이건 필요 없잖아.
진짜 시험 보는 거 같네.
뭐야? 두 개야? 두 개 아니야?
어. 험싸. <laughs> 시험 보는 거 같네.
검사까지 줘. 어, 재밌겠다.
야, 너무 근데
근데 약간 야한 것도 있는데?
응,
근데 뭐 다 아는 거라 우리는.
응. 해볼까?
해보겠습니다.
시작.
갑자기 탱고 아프다 해서. 아. 밥 먹으러.
냠냠. 네, 당근 주스예요. 맛있더라, 당근 주스. 음, 뭐가 되게 질긴 게 있네.
아니, 스포다.
이 동글동글한 게 질긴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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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기 걸려서 먹으면 안 되겠다.
그 진짜 그냥 당근만 갈은 거잖아.
음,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로. 너무 당근 잘라낸 게 없어서 오이로 바뀐.
당근이 훨씬 낫지 않나? 아파서 체크인한다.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체크인하러 갔어. 화장도 다 못했어.
괜찮아, 나는. 나는 괜찮아. 괜찮아. 링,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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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서연이는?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이십육 도 설정해놓은 거고. 설정이 이십육 도란 얘기야. 설정이 아니라? 바꿀래?
참해? 아니, 괜찮아. 자, 우리 엄마 아빠.
이 현금으로 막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빠 저기 향수 줬잖아. 나 네가 화장품 잔뜩 보내줬잖아. 그거면 돼. 당신 돈 필요 없.
음, 멋지긴 하네, 뷰가.
음, 거기보다 낫다고 하더라고 여기가. 어, 여기가 잘 해놨더라고 저번에.
턱. 안에서 드시고 가. 엄마?
아니. 오케이. 야, 먹게 알았어. 다 먹어.
어.
내 빵이 너무 비싸.
어, 위층도 카페고.
누가 일찍 주겠어?
따따따따.
짜잔. 이게 저거보다 더 많이 버린 거 아니니?
오. 그럴걸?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그랬어.
왜? 되는데.
와, 이거 다 등심 아니야, 엄마?
그런가 봐.
남겠다.
아, 저거보다 양이 더 많은 것 같아. 크기도.
응.
왜 그래, 부담스럽게.
어, 살찐가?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이거.
못 찐가? 귀가. 골 때리는데?
아니, 내 오이 이거 맞아?
그니까. 그래도 이거 한 덩어리 다 준다.
그러게.
신기하네.
마흔
과연 허예은 씨의 실력은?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아, 하강밖에 안 되는데?
아, 됐네.
아, 아, 이거. 아이씨! 아, 이게 안 밀리네.
여덟 시. 하나는 다 여기로 옮긴다던데. 하나금융은. 서울에 있는 거 다 뺀다더라. 여기로 옮긴대. 이천이십팔 년까지.
왜?
몰라, 다 통으로 여기로 다 옮긴대. 서울 사는 사람들은 어쩌냐? 이직하라고 엄마 조양방직 가는 길이 따로 있어. 조양방직 가는 길. 그럼 그냥 저기다가 대고서는 걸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차로 이 분이라고? 그래, 늦게 오면.
어, 아 요즘 야, 벌써 백이야? 아니, 우리는 아닌데 좀 더, 더 늦으면 되긴 해. 응. 관광지잖아. 세계 아닌 게 어딨니?
아까 그 찾던 그 고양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얘만 나오면 되겠다?
얘만 나와도 되나 봐.
뭐야, 볼 것도 없나?
어, 몽산포는 이렇게 사갈 달지 않거든? 근데 위에다가 시럽인지 뭔지를.
그랬어, 설탕 뿌렸지 뭐.
근데 엄청 많다.
야, 부었다.
아무튼 나 몽블랑을 좋아하는데 이 맛 아니거든?
응, 나 소금빵 먹어 맛있어.
나 사.
살면서 이 풀어다가 사과를 들다가 근데 루이 십오 세가 그거를 눈들을 보고 수영 가가지고 정성이 들이는 거야.
걔한테 말했어? 엄마 끝내주나 보네.
통통하더라고. 저기 보니까 그때 당시는 저렇게 통통했던 게, 응.
위에 기준인 거지. 큰 나무. 큰 보리수 나무? 그냥 큰 나무.
강성부 매표소.
재생이 안 된다는데 그것까지 재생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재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래서 찍어.
대박 잘해! 미친 거 아니야? 어, 나왔어, 나왔어! 오, 대박! 와!
내 은밀한 취미. 뭐야, 네 개야?
스타벅스 아침 열. 아! 콩이잖아.
찌개 다 팔렸대. 야, 근데 콩이 더 비싸?
안 먹어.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음.
그치?
음.
없어. 우리 거 딱 두 개 갖고 왔어.
음.
당신 아침에 두 개나 먹었잖아! 어휴, 진짜, 진짜. 삶아주려고 딱 두 개 갖고 왔는데. 뺏기지 마, 아빠한테. 다른 건 욕심 안 하고.
맛있네?
비싼 건 두 개로.
뭐?
아,
걔는 뭐 붙이러 온 거잖아.
상관없는 거야, 가까. 돌아가면 이제 아니야. 그래서
아야, 어, 그래, 사람 얼굴이네, 약간. 됐어.
이쪽 가면 이제 사람 얼굴이 아니야.
왜? 그럼 뭔데?
왜? 방법인데 먹을 거 막 붙을 것 같아. 숟가락도 하나 갖고 내.
성공 투자를 위한 리딩 솔루션 엘에스지.
어, 여기 근데 시원한 데 잡았다.
아, 그냥 말하고 싶어.
어. 차가 이렇게 오고, 아, 저, 차가 내가 이렇게 가고 있고 차가 이렇게 왔는데, 내 앞에서 딱 멈췄어.
어, 내가 나 지금 어, 여기 앞에서?
아니, 저기, 읍내연대 안에서. 앞에서 딱 멈췄어. 근데 이제 안 멈추는 거야. 원래 그 전에 멈춰야 되잖아. 사람이 이쪽으로 가고 있으면. 근데 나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틀은 거고, 차 못 보고, 걔도 이제 다른 여자친구랑 얘기하고 있었나 봐. 그래서 날 못 본 거야. 내가 내가 손으로 그냥 그 본넷을 쳤어. <laughs> 그래서, 어. 먹어. 네 생일 케이크잖아.
내 색깔 예쁘네.
나 지금 그거 한 입 먹은 거야?
아, 이 새끼 붙으면 난 백 퍼센트다 이러면서 운전을 했지. 근데 하필 거기가 시골길이라 차가 존나 없어서. 응.
고 결제할 때 그 영, 같이 뽑혀서 나오는 영수증 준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아이씨 다 튀고 지랄났네.
겁나 많이 양이 깔린 게 엄청 많은데? 그러네.
크림 없다고 하셨었잖아.
알았어. 나도 카페 알바 했었을 때 저.
응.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네. 하늘 봐. 하늘이 엄, 엄청 예뻐. 이거 봐. 여기, 여기 하늘.
일단 찍어야지.
여기 다시 나는데. 일단, 어. 일단 찍긴 찍는데.
브이로그야. 작은 아들 가게라고 그러는 거야.
어? 그거 누가 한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 했다.
드디어 스무 살이야. 얘들아, 고마워.
와, 어떻게 서비스로 육회를 주냐?
어, 잠깐만.
이,
칼이.
어.
이, 이나, 이, 이쪽이 칼날이에요?
<laughs>
오케이. 또 하나 잡았다, 너네?
귀여워.
이거 사장님이 안 좋으셔서 그런가? 그러게.
아, 아, 드릴까?
그냥 어차피 다 못 먹을 것 같으면 애초에 한 조각 떠서 줄까?
혹시 물물 교환?
그래.
그래. 거의 일 차처럼.
걸러간 거지.
그래, 누군가는 잡았을 거야, 각자.
언젠가 가보려고 하긴 했었는데.
이만 칠천 원. 구천 아니었어?